지금 시간이 새벽 한 6시 다 돼가는데 아무도 없이 조용합니다. 오늘은 세고비아 30km 여정을 거쳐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표는 100km 지점인 Coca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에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별들이 되게 많아요. 엄청 많이 보입니다. 605km 지점에 왔습니다. 603km 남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한 50분쯤 됐는데 요런 흙길을 걷고 있습니다. 근데도 이렇게 어두운 이유가 스페인은 지금 현재 일출 시간이 거의 8시쯤 돼요. 그 대신 밤 8시에 해가 지기 때문에 한국보다 결코 낮 시간이 짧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한 7시 좀 넘어서 한 7시 반쯤 되면은 햇빛이 보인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많이 어둡습니다. 산에 저 혼자밖에 없고 요런 길로 계속 더 가야 됩니다. 거의 지금 찾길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람이 가는 길로 가려고 하니까 너무 어둡고 또 이런 길이라서 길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자전거 또는 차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과다라마 산맥을 지나가고 있는데 우려했던 거와 달리 그렇게 경사가 심하지 않습니다. 이제 7시쯤 넘어가니까 요렇게 도시 쪽은 밝아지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한국에 있을 때 새벽 산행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안 좋은 점은 벤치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앉아서 쉴 곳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한국이 진짜 잘 돼 있는 거예요. 현재 시간이 7시 17분인데 좀 이제 후레쉬 없이 걸음만 하게 됐어요. 저는 아침에 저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90도를 꺾어서 V자형으로 해서 지금 왔어요. 가지고 이렇게 패딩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좀 많이 추워가지고 손도 시리고 잘 갈아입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포토존인 것 같아요. 뭔가 고인돌 같이 생긴 것도 있고 지금은 확실히 밝아졌습니다. 와, 뭔가 과일 같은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토마토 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여기도 오면은 많이 있네요. 참고로 패딩 정말 입기 잘한 것 같습니다. 많이 추워요. 아침에는 이렇게 입고 다녀야겠어요. 저기 보면 조깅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이쪽 길로 해서 올라왔고, 원래 이제 사람들 걷는 루트로는 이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나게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자전거 길, 사람길 그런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석 발견! 아이고, 몇 킬로 지점일까요? 여기가 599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면 저기도 표석이 하나 있네요.
몬테데, 그렇구만. 뭔지 모르고. 여기도 비석이 하나 더 있는데 595, 아, 9구나. 599 똑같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터는 계속 내리막길이고, 아무래도 O자를 보게 되니까 표석이 되게 많고 표지판도 잘 돼 있습니다. 이거는 바꾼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반짝반짝거리네요. 이제 세고비아로 가겠습니다. 도로가 다 돌로 되어 있습니다. 일출이네요. 우연찮게 일출을 보네. 지금 보면 바닥이 다 돌이라서 혹시나 자전거 타고 마드리드 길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다 펑크 나지 않을까 싶어요. 소가 지나갑니다. 와, 야생이네. 야생의 소구만. 송아지도 있어요. 이건 소똥인가? 소똥 조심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이야. 여기에 물이 있는데, 이제 저분은 이제 순례자는 아니고 그냥 등산객 같은데 요 물을 마시고 있더라고요. 이제 남은 거리는 596km입니다. 패딩을 벗을까 말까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방금 바람이 많이 부니까 패딩은 아직 벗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세고비아에 도착합니다. 멀리서도 그 소에 달려있는 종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말하고 소인가? 말 같기도 하고 소 같기도 하고 움직이질 않네요. 예. 이제 산티아고 589km 왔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저곳이 세고비아입니다. 조금만 한 시간만 걸으면은 아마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여기 보이는 까만색, 바닥에 있는 까만색들이 다 똥인데요. 완전 지뢰밭입니다. 다 피해 가야 돼요. 요게 잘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올리브 나무 같아요. 요거 동물들이 어린 올리브를 못 먹게 하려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철조망이 다 쳐져 있습니다. 580km, 587km 도착했습니다. 날씨 좋다. 이쪽으로 가라고 돼 있는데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누구 한 명 뛰어오네요. 물어봐야겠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방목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 소나 말들이 도망 못 가게 이렇게 막아준 것 같습니다. 586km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엘보스큐데 세고비아. 아, 세고비아 수로 말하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요. 아, 드디어 이제부터 아스팔트가 나옵니다. 요거는 그냥 문 열면 되는 것 같아요. 585km 아스팔트 나오고 난 뒤에 바로 또 이런 길로 이어집니다. 제가 방금 여기서 나왔습니다. 584km입니다. 여기 소 목장인데 저렇게 차로 이용해서 먹이를 주는 것 같아요. 582km입니다. 야성미가 넘치는 사람도 자주 보입니다. 580. 요 580km가 중복으로 있어요. 저렇게 해서 여기 굴다리 밑으로 해서 들어왔는데 반대쪽에도 580이 있고 여기도 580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기가 바로 세고비아. 거의 다 왔습니다. 한 10분, 20분 남은 것 같습니다. 579km. 이제 세고비아 도착했습니다. 제가 드디어 세고비아 수로에 왔습니다. 로마 때 만들었다는 그 수로입니다. 이야, 수로. 세고비아 수로.
이제 세고비아 대성당에 왔습니다. 그냥 멋있네요. 안에는 유료 입장을 해야 되고 세요는 아직 못 받았습니다. 지금 식당이 열린 곳이 없어가지고 한 12시 넘어서 슬슬 생길 것 같습니다. 이분은 세고비아 산주안 데라 크루즈라고 돼 있어요. 주황색 지붕들이 되게 이쁘네요. 꼭 부영 사랑으로 아파트 색깔 같아요. 여기는 이글레시아 데라 베라 크루즈 라고 되어 있는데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기도 멋진 성이네요. 오르막길입니다. 575km입니다. 계속 오르막길이고 방금 찍었던 성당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도로 가고 있는데 지금 다음으로 갈 곳은 자마라 말라입니다. 거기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자마라 말라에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알베르게가 있는데 알베르게는 문을 닫았다고 알고 있는데요. 일단은 밥부터 먹으려고 합니다. 밥 먹으러 왔는데 이렇게 해서 3.2유로입니다. 3.2유로. 엄청 싼데 맛있네요. 싸고. 맛있어요. 빨리 처리해야 된다. 다음 목표가 발세카. 다음에는 발세카 갑니다. 발세카로 갑니다. 발세카. 573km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도가 되게 잘 나와 있어요. 지금 끝에서 오늘 Coca까지 이동하려고 합니다. 573km입니다. 첫날 걸었던 그 모습이 연상됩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571km 남았습니다. 직진해야 됩니다. 여기가 로스 후에토스 가는 길과 발세카라는 도시로 가는 길이 있는데 아마도 까미노 오피셜로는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왼쪽으로 가도 되고 오른쪽으로 가도 되는 곳입니다. 해바라기가 다 시들었어요. 아, 저는 왜 자꾸 치죠? 나와보면. 발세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저 교회에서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세요를 발급해주나? 문 열렸으면 아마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 마을이 로스 헐터스라는 마을인데 저 성당으로 가서 세요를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문 닫았습니다. 오늘 세요 하나도 못 받았는데 다음 마을로 가겠습니다. 이제 저는 안네라는 도시로 갑니다. 리오 이레스마. 안내로 한참 가고 있는데 길이 진짜 안 좋습니다. 계속 1인 길이고 그늘이 거의 없어요. 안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도 성당에 가서 세요를 받을 수 있으면은 받고 문 닫으면은 다음 마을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성당 문 닫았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다음 장소인 산타 마리아로 이동하겠습니다. 200km라 돼 있는데 어딜 기준으로 200km인지 모르겠어요.
사하군 기준인지 여기는 194라 돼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아까는 200이고. 여기는 호스탈 아반타라고 해서 산타 마리아 들어가기 전에 대부분 순례자가 여기서 묵게 됩니다. 왜냐면 산타 마리아가 숙소가 워낙 비싸고 싼 집이 있는데 거기는 사람들이 잘 몰라서 이제 이쪽에서 많이 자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는 산타 마리아라는 도시인데요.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슈퍼마켓도 다 문을 닫아 버렸습니다. 목이 되게 마른데 열린 곳을 찾아서 뭐라도 좀 마셔야 되겠습니다. 와, 여기 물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 마트랑 다 문 닫아가지고 바랑 제 구세주가 된 물입니다. 마드리드 표석 177km입니다. 아마 사하군까지 177km 남은 것 같아요. 여기는 오른쪽 가라 돼 있고 저쪽에 가면 또 표석이 또 있고 직진으로 가면 결국에 만날 것 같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아순시오입니다. 아순시오. 아순시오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무슨 성당인데 이번에 한번 세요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잠긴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아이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Coca입니다. 아순시오는 이렇게 조형물도 보이고 그리고 집에 벽화가 다 웬만하면 그려져 있어요. 방금 또 이제 벽화를 그리는 사람을 봤는데 상당히 장인의 솜씨였습니다. 여기는 Coca의 로칸다라는 숙소입니다. 샤워실, 칸막이도 있고 변기, 그리고 세면대, 수건, 또 드라이기는 고장이 났습니다. 그리고 침대, 여기는 거의 쓰지도 않는 책상, 소파, TV. 열쇠는 참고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과 그리고 방문 열쇠 이렇게 두 개입니다. 커피 머신도 있고 물은 두 개가 있었습니다. 330ml 짜리. 그리고 옷걸이와 스페어 베개가 있고 여기는 또 테라스가 있는데 조금 쌀쌀하네요. 앞에 여기 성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Coca도 되게 멋진 도시입니다.